일주일 식단을 정한 부장을 본다. 하스, 스토니 스포츠. 자랑스런 장동건 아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부산은 성관광. 어 그거 실화. 해바라기 시바라. 유아인 성생활 수첩. 농영용 인육 가공 공장. 창의적인 성교육의 전당. 벚꽃 시원. 방귀 청소방. 애견이 발기. 밀수알선. 정, 의, 상, 실. 안동시체 육회. 서울시체 육회. 여동생 돈가스. 키드, 응응, 체인지. 신원세탁. 부정부패. 내 동생 고기. 에바다. 양변기 안에 음식물 또는 휴지를 넣지 마세요. 양변 기가 막힙니다. 동시 흥분 기점. 털, 생략한다. 왕, 이것도 생략한다. 아닥 시발. 원, 룸, 몸 만들어 오세요. 조방기 금속. 유해 성생활 쓰레기 전용마대.
전남 여자 손.
저기, 전 남자, 여자 손이라는 건가요? 아니면 전남사는 여자 손이라는 건가요?
여자.
아니면 전남녀라는 분의 자손이라는 건가요?
병신아. 씨발.
일단 오늘은 자야겠다.
응 그랴. 질자궁.
이 뭔 개소리야!